태풍 다 계획이 있었구나. 그 커다란 에너지 덩어리를 만들어내고 이동하면서 파괴와 순환의 영향력을 다 꿰차고 있었던 것이었다. 그래, 쓸모없는 것은 없다는 말이 맞는 것이었다. 저희가 어떻게 보면 불편하고 무섭고 강인한 포스를 가진 태풍이지만 태풍 입장에서는 어떤 선의적인 좋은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의 어떤 시스템의 선순환적인 역할을 하기 위한 좋은 역할, 다 계획이 있고 저희는 그 계획 속에서 태풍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뭐 아시겠지만 태풍은 북태평양 일대에서 태풍, 그리고 인도양이나 오세아니아에선 사이클론, 그리고 북아메리카 쪽에서는 대서양 쪽에서는 허리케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 태풍은 우리 전에는 뭐 대풍, 구풍, 휘몰아친다는 뜻의 어떤 그런 뜻이 있고, 뭐 그리고 사이클론은 바람의 어떤 로마 신, 그리고 폭풍의 신 강대한 바람을 의미하는 에스파냐 우라칸에서 허리케인이 유래하는 등 결국은 강한 바람과 연관 지을 수 있겠고요. 그리스 신화의 종족인 티폰이란 괴물이 있었습니다. 티폰은 그 대지의 여신 가이아와 그리고 그 암묵의 신이 를 통해서 태어난 어떤 거인족인데요. 워낙 덩치가 크고 어, 상반신은 인간이지만 하반신은 뱀으로 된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신들도 아테네에서 티폰이 무서워서 이집트로 동물로 변해서 도망갔다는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티폰은 워낙 거대하고 지나가면서 강력한 바람을 몰고 가기 때문에 몸에 이제 백 개 달린 뱀에서도 부를 수 없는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이었죠. 근데 제우스와의 싸움에서 결국은 제우스의 벼락으로 티폰을 제압하고 티폰을 시칠리아 섬에 있는 화산섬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우스가 어떤 신들의 왕이 되는, 그러면서 같이 바람과 어떤 번개, 불을 동반하는 티폰, 무시무시한 역할을 했던 티폰에서 타이푼으로 유래가 되었다는 그런 재미있는 얘기도 있습니다. 여기는 기상청 국가태풍센터에서 제공해준 최근 십 년간 동아시아에 영향을 준 대표 태풍들입니다. 보시면 여러 가지 태풍의 어떤 그 적도에서 발생을 해서 우리나라 쪽으로 이동해서 태풍의 발생과 소멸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동영상입니다. 요 특이한 건 십이 년도 제십오 호 볼라벤은 보시겠지만 두 개의 태풍이 발생해서 그 후지와라 효과가 생긴, 후지와라 효과가 뭐냐면 두 개의 태풍이 발생했을 때 서로 당기거나 미는 어떤 그런 영향으로 인해서 태풍의 진로가 바뀌는 그런 효과입니다. 우리나라 남쪽에 있는 섬이고 항상 강한 바람과 태풍이 지나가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태풍과 맞서야만 했고, 그리고 태풍에 순응했어야 했죠. 그래서 제주도에는 삼다도가 있습니다. 예, 제주도에 많은 세 가지, 그래서 삼다도인데요. 첫째 바람, 둘째 여자, 셋째 돌이죠.
아시겠지만 그 강한 바람이 많다 보니까 삼다도고, 그리고 사면이 바다에서 주로 남자들은 어업에 종사를 했습니다. 바다에 어업 종사를 하다가 강한 바람과 태풍에 의해서 많이 사망을 하고, 그래서 여자가 많게 되고, 그리고 화산에 의해서 생긴 그 돌을 가지고 돌담을 쌓고 여러 가지 사용하면서 손으로 밀면은 금방 쉽게 무너지는 돌담이지만 그 돌담 사이에 조금 조금 생긴 그 숨구멍들이 생기면서 강한 태풍에도 맞설 수 있는 또 그런 제주인들의 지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제주 돌담이 올레길 아시죠? 올레길이 뭐냐면 집으로 가기 전에 구불구불한 길인데, 올레길이 구불구불한 이유도 강한 바람과 태풍에 맞서기 위해서 어, 저항력을 줄이기 위해서 올레길이 구불구불하고, 그리고 제주도 방언 중에 갔어, 왔어를 간, 완 이렇게 짧게 어떤 표현하는 것도 그 강한 바람과 의해서 어떤 전달력을 좀 음, 잘 전달하기 위해서 좀 짧게 축약이 된 거 아닌가라는 그런 추측도 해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다양한 어, 제주도만의 특유한 문화가 강한 바람과 태풍에 의해서 생겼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연의 삼국유사인데요. 삼국유사에 보시면 어, 저희가 아시겠지만 그 단군 신화가 얘기 나옵니다. 단군 신화 중에 환웅은 풍백, 우사, 운사를 데리고 왔다 합니다. 이런 건국 신화에도 이런 자연현상이 나올 정도로 자연에 대한 이해가 중요했었고, 또 농경사회에서 이런 대기, 자연, 어떤 기상을 이해하는 건 아주 중요한 요소였을 것이라 저희가 옛날 문헌에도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십팔 세기 제주, 제주 읍성도입니다. 읍성도인데 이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읍성을 둘러싸고 동서남북 문이 있고, 위쪽에 있는 검정색이 한라산 통해서 이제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는 큰 이 천이 산지천이고요. 중간에 문이 두 개 있습니다. 이게 북수구와 남수구. 그 예전 제주도 문헌에서도 태풍에 의한 어떤 제주의 피해를 볼 수가 있었고요. 그 조선왕조실록 그 세종 전반기 이 내용을 보면 제주도의 피해, 재해 이십사 회 중 육 회가 풍해입니다. 즉 이십오 퍼센트의 풍해가 높은 빈도로 바람에 대한 피해를 많이 입었다고 참고로 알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제주읍성들 보시면 왼편에 있는 부분에 지금 현재 제주지방기상청이 위치해 있고요. 천구백이십삼 년 오월 일일 날 제주측우소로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기 기상연보 원부는 그 당시 관측자가 수기로 직접 기록한 관측 기록 원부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천구백이십삼 년 오월 일일부터 계속해서 어떤 관측을 끊임없이 현재까지 같은 장소에서 약 백 년간 관측을 하고 있다는 게 대단히 중요한 내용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발자기 습도계, 사람의 머리카락의 탄성을 이용해서 습도를 관측할 수 있는 기록, 아네로이드 기압계, 아네로이드 자기기압계, 뭐 사이펀식 자기유량계, 온도계, 그리고 풍향 풍속계 여러 가지 과거에 오래전에 사용했던 관측 장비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형록이라는 책은 천육백구십사 년 숙종 이십 년부터 이십이 년 때 제주 목사를 지낸 이익태 목사께서 그 당시 제주에서 어떤 풍토를 그리고 지리를 관측했던 제주도 최초의 인문 지리서입니다. 아주 중요한 자료들이 있는데 여기 특이한 게 뭐냐면 외국인이 표류했던 내용 아니면 우리 제주도민이 뭐 베트남이나 이런 데 표류했던 내용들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고 여기에 하멜이 표류한 내용이 나옵니다. 하멜은 천육백오십삼 년 네덜란드를 출발해서 일본으로 가던 도중에 태풍을 만나서 제주도로 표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태풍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저희가 어, 우연치 않은 만남, 음? 또 새로운 어떤 교류들을 할 수 있고 또 그중 하나가 신안선의 침몰과 태풍인데요. 신안선은 천삼백이십삼 년 중국을 떠나서 일본과 고려를 이렇게 무역을 하는 큰 무역선입니다. 근데 천구백칠십오 년 신안선, 그 목포 앞바다죠. 목포 앞바다에서 어부들이 어, 이렇게 그물을 올렸는데 도자기 대여섯 점이 나옵니다. 저희가 그거를 뭐 보존한 내용들을 봤더니 뭐 이만 오천 점의 도자기, 그리고 어떤 장기판, 뭐 향신료, 뭐 등등 여러 가지 원나라 고려시대 요런, 어, 그 당시, 어, 생활 모습을 저희가 또 태풍을 통해서 우연치 않은 만남을 또 여기서 볼 수가 있겠고요. 멀구슬 나무라는 나무는 아주 이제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어서 태풍이 불면 이 가지가 다 부러져 버립니다. 그래서 그런 아주 부드러운 재질을 이용해서 제주도에서는 뭐 어떤 뭐 나막신이나 이런 솔박 등등 나무를 이용한 어떤 그런 또 유산들이 남고, 여기는 탐라순역도 귤림풍악입니다. 천칠백이 년 숙종 이십팔 년대 이영삼 목사가 부임을 하고 제주도를 동쪽에 서쪽으로 약 이십 일간 순력을 합니다. 그 당시 김남기나 화가가 그림 사십 폭을 남겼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 돌담이 있죠. 제주 돌담이 있고 돌담 사이에 대나무로 대나무가 이렇게 막아져 있습니다. 대나무는 역할은 뭐냐면 제주도의 강한 바람에 귤나무를 보호하기 위한 방풍림 역할을 하고 있고, 제주 초가는 강한 바람에 맞서기 위해서 높이가 낮습니다. 그물처럼 아주 꼼꼼히 새끼줄로 잘 묶어놨고, 하나의 배가 보이죠. 이 배는 제주도의 칠머리 당굿이라는 그 영등 할망을 기원하는 제를 하는 어떤 굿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 제주에는 바람의 신 영등 할망의 신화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주 북, 어, 부근 북쪽에 외눈박이 섬이라는 섬이 있고, 외눈박이 섬에는 아주 무시무시한 외눈박이 거인, 괴물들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제주 어민들이 이제 바람을 잘못 타서 이제 외눈박이 섬으로 가게 된 거죠. 두려움을 떨고 있을 때 영등 할망이 도와줘서 이제 제주도로 보내주면서 집에 갈 때까지 관세음보살을 외치라고 합니다. 근데 그 어부들은 감사도 하면서 거의 제주도에 왔을 쯤에 그 관세음보살을 외치지 않고 다시 그 외눈박이 괴물들에게 잡히자 화를 내고 영등 할망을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제주에서는 어떤 풍요의 안전을 위해서 바람의 신인 영등 할망에 매년 음력 이월 초하루 날 굿을 하고 있고, 그게 칠머리 당굿이고요. 외눈박이 섬이라는 섬은 존재하지 않았겠지만 외눈박이란 태풍, 그 강한 무서움을 아마 외눈박이 섬 그리고 외눈박이 괴물이라고 표현을 하지 않았나라고, 그래서 그 외눈박이 섬 태풍을 지켜준 어떤 고마운 영등 할망, 봄이 오면서 어떤 봄꽃씨를 뿌리고 그리고 미역줄기, 뭐 소라, 뭐 어떤 전복 등의 어떤 그런 씨를 뿌려서 제주의 바다의 풍요를 기원하는 어떤 그런 전설적인 영등 할망. 그 굿을 할 때 마지막에 이 배에다가 음식을, 이렇게 맛있는 곡물들을 넣고 영등 할망을 위해서 바다에 띄웁니다. 그때 쓰는 그 바로 요 띠배고요. 그래서 제주는 어쨌든 바람과 태풍과 그리고 신화, 무속 신화까지 연관이 되는 좋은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현대 미술 작품입니다. 보시면 여러 가지 그림들이 있죠. 여기는 풍요를 기원합니다. 김선희 작가님의 작품인데 아까 봤지만 금방 설명했던 영등 할망 신화와 연결이 됩니다. 이 그림에 보시면 왼쪽 상층의 점 일곱 개는 북두칠성, 그리고 가운데는 미역입니다. 미역. 아까 말했지만 영등 할망은 그 풍요의 어, 바다, 해산물의 풍요를 위해서 그 미역, 이게 씨를 뿌린다고 했죠. 미역 오른쪽이 영등 할망이고 그 미역 아래 있는 부분이 제주도민, 그리고 미역 왼쪽에 있는 게 갑골 문자입니다. 영등 할망이 풍요를 높게 미역 씨를 뿌려서 아주 큰 이제 미역 줄기가 생겼고, 그래서 제주도민은 신나게 그 해산물 채취해서 즐겁게 가는 그런 모습을 형상화한 작품이고, 그리고 지금 붉은 빛이 나는 건 그 제주도의 어떤 노을, 아름다운 저녁 바다, 노을 바다를 이렇게 좀 붉게 표현했고, 그 노을을 낄 때 그 맑은 하늘과 제주도 푸른 바다를 같이 합성해서 아름답게 표현한 그런 훌륭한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갑골 문자는 제주도에는 상당히 많은, 아까 말했지만 수많은 그 어업 활동과 바람과 태풍 피해 자연 환경에 이겨내기 위해서 그 많은 그 칠머리 당구 등등을 통해서 수많은 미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갑골 문자를 통해서 어떤 이런 신화적인, 미신적인 제주도민의 바램을 이 그림을 표현해서 저희가 천천히 한번 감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박진우 작가님의 물바람입니다. 물바람. 태풍은 결국 물과 바람이죠. 한지에다가 이제 수묵화로 이게 뿌리는 겁니다. 태풍의 어떤 질감을 잘 살리기 위해서 붓을 이렇게 휘둘리면서 수백 번의 어려운 작업을 거치면서 뿌려서 자연스럽게 태풍 형상을 만든 그런 작품이고요. 그 한지가 제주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지에 먹을 뿌리기 위해서는 이 한지보다 무거운 물을 수없이 수백 번 뿌려야 되거든요. 근데 찢어질 때 말 듯하면 찢어지지 않고 버티면서 이 한지의 그 부딪힘을 견뎌내서 결국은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 박진우 작가의 작품 자체가 어떤 제주도와 이 제주도의 강한 바람을 이겨내는 그런 거를 이겨내는 어떤 그런 조화를 이 작품을 통해서 한번 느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홍진수 작가님의 작품 네 개의 공통점은 전부 태풍입니다. 여기 바람소리란 작품은 이천십일 년에 어떤 메아리란 태풍이 있었고, 소멸 목판화가, 소멸 목판화가 뭐냐면 나무로 된 목판화인데 한 번을 깎고 프린팅하고 한 번 깎고 프린팅하고 이렇게 반복하면서 아주 고된 작업을 통해서 결국은 목판화가 다 깎여 없어져서 사라질 때까지 수차례 수백 번 이제 어떤 그런 고통스러운 작업을 통해서 이런 멋진 작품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간단한 통계 자료인데요. 어, 우리나라의 어떤, 어, 최대 순간 풍속의 순위, 태풍의 인명피해 순위, 뭐 재나 재산 피해 순위 등등을 저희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어, 제가 표로 만들어 놨고, 여기 보시면 다 태풍과 바람에 관련된 작품들을 최근에 이런 좋은 작품들을 저희가 한번 전시해 봤습니다. 기상연보, 그 당시에 천구백사 년 태풍에 대해서 처음으로 태풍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태풍위원회 열네 개 국가에서 열 개씩의 어떤 태풍 이름을 제출하고, 그러면서 이제 오 조를 나누고 조별 순서대로 이름이 지어질 걸로 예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태풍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그 태풍의 뭐 좋은 점과 나쁜 점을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태풍이 더 느려지지 않고 더 좋은 기능만, 순기능만 많이 할 수 있도록 우리도 한번 환경 보호 차원에서 우리가 이제 무심코 버렸던 쓰레기, 뭐 일회용 컵 등 한번 이런 부분에서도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